안녕하세요, 비마섭입니다. 오늘은 자면서 다리가 길어지는 스트레칭 튜토리얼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의 다리 모델이 된 이야기 영상을 너무 사랑해주셔서 또 스트레칭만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달라는 요청이 너무 많아서 찍어봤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침대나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가슴으로 안아주시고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세요. 자, 그대로 발끝을 하늘로 포인한 상태에서 십 초 쭉 뻗어주세요. 이번엔 다리 발끝을 내 몸 쪽으로 당겨서 십 초. 점점 더 무릎은 펴고 내 몸 쪽으로 당겨주세요. 그 상태 그대로 이번엔 발목을 돌려주세요. 안쪽으로 오 회, 바깥쪽으로 오 회 돌려줄게요. 종아리 주변이 시원해지는 걸 느껴보세요. 그대로 앞바다리 모양을 만들어 반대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안아주세요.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해줄게요. 손은 정강이나 허벅지를 안아주세요. 호흡은 편하게. 반대쪽 다리를 안은 상태에서 호흡은 편하게 해주세요. 횟수와 시간은 자신이 시원함을 충분히 느끼면서 정하면 돼요. 전 십 초씩 해주었어요. 그대로 발끝을 하늘로 포인한 상태에서 십 초, 발끝을 내 몸 쪽으로 당겨서 십 초. 이번엔 발목 서클. 안쪽으로 오 회, 바깥쪽으로 오 회. 무릎을 다 편 상태가 아니어도 좋아요. 종아리만 고정시켜서 발목을 돌려주세요. 그대로 앞바다리를 만들고 가슴 쪽으로 안아주세요. 호흡은 편하게. 고관절이 시원해지는 걸 느껴보세요. 허리가 말려 올라가지 않게 배에 힘을 주고 허리를 바닥에 최대한 밀착시켜 주세요.
손가락으로 발가락을 잡아주세요. 다리 뒤편의 자극을 느끼면서 서서히 다리를 내 몸 쪽으로 조금 더 당겨줄게요. 계속해서 호흡도 함께 해주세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일 센티미터만 더 늘려주세요. 이번엔 벽에 다리와 엉덩이를 붙여서 그대로 다리를 쭉 찢어주세요. 제가 이걸 정말 많이 하고 있었는데 효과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이대로 삼십 초든 일 분이든 눈을 감고 머리를 비우면서 생각을 편하게 해주세요. 전 십 분까지도 있어 봤는데 그렇게 시간을 점점 늘려가 보세요. 다리도 조금 더 옆으로 찢어볼게요. 다리가 일 센티미터 더 길어진다는 생각으로 쭉 찢어주세요. 어때요, 여러분들? 다리가 한결 가볍고 길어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자기 전이나 자고 난 후 침대에서 간단하게 해보기 너무 괜찮은 운동이에요. 다리 길어지는 저의 습관과 다리 모델이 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